자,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관아살입니다. 제가 또 이렇게 왜 야외에 나와있냐, 요즘 들어서 제가 정말 다양한 컨텐츠를 우리 구독자 행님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해요. 디엠이나 요런 걸로 요즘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모발 이식이나 두피 문신 요런 것도 한번 다뤄달라, 이런 요청이 엄청 많더라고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탈모는 어쩔 수 없어. 우리는 저도 보면은 약간 M자나 이런 쪽이 있어요. 그래서 모발 이식을 할까 두피 문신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아, 이걸 그냥 컨텐츠로 하자. 당연히 이런 걸 협찬 그런 거 없고 내돈내산으로 할 거고, 저도 이런 걸 안 해봤기 때문에 얼마나 아픈지 뭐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래서 가서 전문가분에게 상담을 받고 두피 문신을 한번 해보는 리얼 후기 컨텐츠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아, 진짜 못하는데 무서워 죽겠네 진짜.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아니, 안녕하세요, 대표님.
<laughs> 인스타로 너무 유명하셔가지고 제가 또 찾아뵙습니다 이렇게.
아, 아닙니다. 네.
아.
김정원 대표님이 지금 진행하시는 방향은 사실 탈모가 있어서 진행을 한다기보다는 약간의 미용 목적에 좀 가깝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헤어라인 부분이랑 옆에 사이드 쪽, 옆머리, 네, 옆머리 쪽의 밀도를 살짝 채워주는 느낌의 작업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아, 옆, 옆, 옆머리요? 네. 네. 아, 제가 근데 제일 신경 쓰였던 게 M자가 이렇게 약간 V자가 자꾸 된다고 해야 되나?
M자. 아, 이쪽 부분의 라인이 사실 좀 살짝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를 미용적으로 살짝 라인만 잡는 느낌으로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좀 아픈, 아픈가요? <laughs> 제가 아픈 거를 많이 못 참긴 하는데.
어, 지금 제가 한 천오백 명 정도 작업을 하면서 죽어도 못 받겠다 하시는 분들은 없었어요.
예, 예. 아, 그래요?
네네. 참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그 최초가 되면 안 되겠네요. <laughs> 어, 하, 하고 있는 건가요?
우와, 감사합니다. 와, 머리가 띵하네. 자, 반, 반갑습니다.
네.
<laughs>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저도 처음 받는 거다 보니까 약간 고민을 참 많이 하긴 했거든요.
음,
다행히 좀 하고 나니까 후련하기도 하면서 너무 잘 돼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음, 네.
아, 사실 지금 내 돈 내 돈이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 아, 진짜, 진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구독자 친구들한테 이제 인스타그램으로 좀 물어봤어요. 내가 이제 두피 문신 컨텐츠를 할 건데 어떤 게 궁금하냐.
음,
그래서 제가 리스트를 좀 이렇게 만들어 왔는데 혹시 다 답변 가능하실까요?
네. 어, 다 가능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실제로 저희 구독자분들이 질문했던 거 얘기해보면서 답을 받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반영구인지 영구인지 이 질문이 정말 많이 궁금해 하더라고요.
음, 일단 이 부분은 시술자의 테크닉적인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음,
이제 시술 범위 자체가 반영구라는 시술은 표피층에서 이루어지고 있고요.
음, 음,
이제 저희 시술은 진피층까지 시술 깊이가 들어가기 때문에 좀 영구적이다. 어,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음.
그래서 이제 시술자의 경력적인 부분이나 그리고 이제 테크닉적인 부분에서 영구와 반영구로 갈린다.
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만약에 그러면은 대표님 샵에서 받고 약간 색이 좀 빠졌어요.
네. 네. 음, 음.
그러면은 리터치를 해주시는 건가요?
어, 저희는 무상으로 육 개월 안에는 에이에스를 봐드리고 있어요. 네.
아, 어, 너무 좋은데. 그럼 저도 혹시나 빠지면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어, 그럼요. 언제든지.
<laughs> 다음으로 또 질문 많은 게 통증이거든요. 아프냐?
통증.
예.
아, 근데 이거는 저 말고 이제 대표님께서 실-, 솔직하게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저도 금방 일 회차, 이 회차, 삼 회차를 다 받아본 과정으로서 일 회차 때 솔직히 너무 아플 줄 알았어요.
네. 네, 네, 맞아요.
왜냐면 저는 몸에 문신도 하나도 없거든요. 실제로 타샵에서 받은 사람도 엄청 아팠다 이런 얘기가 많길래 걱정을 좀 많이 했어요.
네, 네.
근데 일 회차 받을 때 제가 그랬잖아요. 혹시 하고 계시는 거냐. 그러니까 생각보다 안 아팠다. 이 회차도 안 아팠어요. 삼 회차는 좀 아픕니다. <laughs> 이게 왜 좀 차이가 나는 걸까요?
네. 어, 일 차와 이 차 작업에는 기존에 이제 잔톤 작업이라고 해서 점이 좀 작은 점들이 들어가요. 그리고 이제 삼 차 때는 작은 점들 위에 큰 점이 올라가는 작업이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술 깊이가 일 차, 이 차, 삼 차가 다를 수밖에 없고, 마지막 차수 때 좀 입체감 작업을 해드리기 위해서 시술 깊이가 좀 깊이 들어가요.
아,
네, 그래서 좀 아플 수 있다.
아, 그래서 다음 질문인데 두피 수술 흉터에도 문신이 가능한지.
음. 어, 가능합니다.
음,
다만 꼬맨 자국이 너무 넓을 경우에는 저희가 시술 커버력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고요.
음, 네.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모발이식을 하신 분들도 여기 흉터가 있잖아요. 모발이식 흉터 정도는 웬만큼은 다 커버가 가능하시고, 그 수술 흉터에 따라서 커버력은 약간의 차이가 있다. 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음, 그리고 이 질문 정말 많아요. 문신하고 파래지는지.
아, 맞아요. 사실 이제 문신이 파래지는 거는 딱 두 가지입니다. 깊이가 너무 깊게 들어가 버리면은 문신이 파래져요.
음.
그리고 색소의 원료, 이제 이거는 저희 레시피이기 때문에 공개를 백 퍼센트 못 해드리지만 최대한 이제 좀 검정색에 가까운 색소를 자체적으로 만들어서 쓰고 있어요, 저희는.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실제로도 봤을 때 파랗다란 느낌보다는 좀 검은 듯한 느낌이 좀 있으시잖아요.
네네.
사실 이 부분도 저희가 이제 계속 임상을 거치면서 색소를 디벨롭을 시키고 이제 개발을 하면서 이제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술 깊이와 그리고 색소에 따라서 파래지고 안 파래지고의 차이가 있다.
음. 지금 탈모가 현재 계속 진행되고 있는 분인데 탈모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도 문신을 받아도 되는지.
탈모의 속도에 따라서 약간의 좀 방향성이 달라지는데, 뭐 예를 들어서 <laughs> 돈이 좀 있으시다 이런 경우에는 뭐 머리를 안 밀고 작업을 받으시면 되고, 추후에 머리가 다 빠지신다 하시면 또 다시 삭발 스타일로 전환을 하시면 되거든요.
음. 네. 네. 아, 그래요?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금전적인 부분이 좀 부담이 있으시다 하신 경우에는 탈모 속도에 비례해서 그냥 머리를 밀고 삭발 스타일로 그냥 아예 전향을 하시는 경우도 있죠.
아.
네.
근데 문신을 했다고 해서 그 자리에 모발이 안 나는 건 아니죠?
어, 맞아요. 모낭 위치가 정확히 이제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의 어, 위치에 있고요.
음.
저희 시술 깊이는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까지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모낭이 있는 위치까지 저희가 시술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머리카락이 자라고 안 자라고의 유무는 저희랑 상관없다.
음. 아, 문신 업체 고르는 방법도 정말 사람들이 궁금해할 것 같긴 해요.
가장 좋은 방법은 포트폴리오가 얼마나 있는지, 그리고 이제 사진에 포토샵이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뭐 이 정도는 약간 좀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영상 자료가 많이 올라와 있는 곳을 찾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음. 음.
그리고 이제 대표 원장의 경력적인 부분이나 어떤 자세로 임을 하고, 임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 이 업체를 고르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저도 두피 문신 이번에 알아볼 때 그러니까 생각보다 다양한 업체들 많이 알아봤는데 포트폴리오가 대표님이 제일 많기는 하시더라고요.
네네.
영상이나 사진이나.
네, 맞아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연락을 드리게 된 거고.
아, 맞다.
네.
그리고 모자이크, 그러니까 포트폴리오에 모자이크가 많은 업체들은 좀 거르는 게 좋아요. 왜냐면 불펌을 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아. 아, 그래요?
네, 저희 사진들 진짜 불펌 많이 하시는데 <laughs> 진짜 불펌, 네, 불펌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laughs> 아, 그, 그럴 수 있긴 하겠네요. 어. 이제 요거는 대표님이 사실 좀 부담스러운 질문일 수도 있고 사실 경쟁 업체들도 많다 보니까 꺼려 할 수는 있긴 한데 사실 이 부분을 명쾌하게 정확하게 말씀해 주셔야 이걸 보시는 구독자분들이나 아니면 다른 이제 시청자분들이 마음을 열지 않을까 하는데 설명 너무 길었죠?
네. 음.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어, 저희는 이제 라인별로 가격대가 다 서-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네.
베이직 라인 같은 경우에는 백육십오만 원, 그리고 세미 라인 같은 경우에는 삼백삼십, 그리고 풀 라인이 오백오십, 그리고 이제 트렌디 라인은 칠백칠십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만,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탈모의 범위, 그리고 작업 횟수에 따라서 이제 약간의 차이가 있으신데, 어, 저희는 비용이 비쌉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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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대놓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음, 아, 그래요? 네네네.
저희는 비용이 좀 비싼 편이에요.
네.
근데 이제 비싼 이유는 저희가 실력적인 부분이나 추후에 발생될 수 있는 그런 부작용적인 부분이 완벽하게 자신 있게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비용을 비싸게 받고 있고, 사실 그런 부분들을 고객님들께서도 비싸도 저희를 선택해 주시는 이유가 그런 부분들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실제로 저희는 다른 데서 작업 받고 저희 쪽으로 오시는 분들이 진짜 많으시거든요.
네.
예, 손님의 팔십 퍼센트가 다 타샵 작업이에요.
아,
사실 뭐 금액적인 부분이 좀 비싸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는 부분이신데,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시간도 어떻게 보면은 그렇죠, 금이잖아요.
금이죠? 예.
돈보다 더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다른 데서 작업 받으시고 저희 쪽으로 오시면은 다 지우고 작업 들어가야 되고 엄청 아프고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비싸지만 시간이나 완성도나 이런 부분에서 완전하다.
어. 보-, 보장되고. 자, 그리고 요것도 궁금해합니다. 이제 문신이냐 이식이냐 이거를 되게 고민을 많이 해요.
실제로 제가 문신을 하고 모발 이식을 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오히려 모발 이식 병원 원장님들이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디자인이 살짝 좀 못하시는 원장님들도 있어요.
음. 그럴 수 있죠.
근데 저희는 이제 문신이고 아무래도 미적 부분이 많이 관여되는 부분이라 디자인적인 부분을 저희는 좀 잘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 쪽에서 디자인 받으시고 병원 가셔가지고 머리 심는 분들도 많아요.
음. 아, 그래요?
네네네.
또 요 질문도 있네요. 두피 문신하고 모자를 써도 되는지.
가급적 안 쓰시는 게 좋죠. 왜냐면은 저희가 상처를 내고 상처를 낸 부위에 색소를 이제 주입을 해서 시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상처가 나 있는 부위에 공기순환이 잘 안 되면 아무래도 염증적인 부분도 이제 우려될 수 있고, 그런 부분들을 종합하면 모자를 안 쓰시는 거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아, 그쵸. 맞죠. 예. 그러면은 모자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문신을 받고 언제부터 모자 쓰는 게 괜찮을까요?
음, 회복력에 따라 좀 다르실 수 있는데, 뭐 이십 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시술 당일만 좀 피해 주시면 되고요.
음.
그리고 뭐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이, 삼 일 정도 시간의 텀을 주시면은 쓰시는데 전혀 문제 없으실 거예요.
음. 음.
네.
모질에 따라서도 시술이 좀 다른가요?
이건 진짜 굉장히 좋은 질문인데, 사람이 모근의 크기가 다 다르잖아요.
음.
어떤 사람은 모근이 굉장히 굵고 어떤 분들은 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보면서 점의 크기를 설정도 해요.
네.
네, 예를 들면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머리카락이 얇거나 그런 분들은 좀 진짜 점을 좀 작게 찍어서 실제 모근처럼 표현해야 되는 게 가장 베스트이기 때문에 그런 모근의 크기도 저희가 이제 시술하는 부분에 있어서 영향이 있다.
아. 아. 네네네.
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 싶습니다.
아. 네.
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모발색이 조금씩 다 다르긴 하잖아요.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예를 들어서 탈색을 해서 완전 밝은 컬러면 권장은 안 합니다.
네. 아, 그렇죠.
왜냐면은 티가 날 수밖에 없고요.
네.
근데 예를 들어서 뭐 염색을 하셨어도 약간 좀 톤 자체가 좀 어두우시면 어쨌든 간에 우리 머리카락 안쪽에 두피는 음영이 지는 곳이기 때문에 어두워요.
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밝은 컬러만 아니면 시술을 받으시는 데는 지장이 없다.
그쵸, 그쵸. 네. 네. 아, 그리고 요것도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두피 페인팅이랑 두피 문신이랑 무슨 차이인지.
네. 그냥 쉽게 설명해서 한 땀 한 땀 점의 크기를 다 정해서 찍고요. 두피 페인팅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계속 찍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작업 속도나 뭐 이런 부분은 두피 페인팅이 훨씬 빠를 수 있는 있지만 작업의 완성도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저희 수동으로 하는 정통 SMP 방식이 좀 더 퀄리티적인 부분이 좀 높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
그러니까 두피 페인팅이 뭐 나쁘다라고 설명드리는 건 아니고 정수리에만 부분적으로 좀 빨리 작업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뭐 두피 페인팅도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두피 페인팅 역시도 잘하는 업체를 선정해서 받으셔야겠죠.
아. 어, 이제 요거는 이제 제가 좀 궁금한 건데 시술 시간이 어떻게 되는지, 마취는 하는지 안 하는지 이런 게 궁금하긴 했었는데.
저희는 약국에서 시중에서 팔고 있는 이제 마취 크림을 사서 마취를 해드리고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시술 시간 같은 경우에는 작업 범위에 따라 좀 다르실 수 있는데 적게는 한 시간 반, 그리고 많게는 세 시간까지도 저희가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작업 범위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가 있으니 방문 상담을 좀 권장해드리고 싶어요.
음. 그리고 이제 거의 마무리인데 어떤 샵에서든 문신을 받고 나서 관리 이렇게 하면 이 색이 오래 간다 뭐 이런 게 있을까요?
네. 음, 아무래도 이제 색소를 저희가 이제 안에 주입을 해놓은 거고, 이제 피부 내에서 뭐 예를 들어서 뭐 땀이라든지 이제 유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밖으로 내보내려고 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네. 그쵸. 네.
그러면은 이제 이런 부분들이 많아지면 색소가 같이 딸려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 그래요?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도 저희가 색소를 개발하면서 색소의 입자 크기를 안 떨, 안 딸려 나오게끔 저희가 크기도 따로 개발을 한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뭐 예외적으로 뭐 땀이 좀 많으시다거나 유분이 진짜 좀 엄청 많으신 분들 열 분 중에 한 명 정도 그런 케이스가 있으신데, 그런 경우에는 좀 많이 빠지실 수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그래서 가급적 땀을 좀 덜 흘려주시고, 네, 유분이 좀 덜 나오게 두피 관리를 해주시는 게 아무래도 두피가 오래 지속될 수 있는 부분에서 도움이 될 수도 있겠죠.
음. 네. 오. 네. 운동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운동의 그 땀 수준이 어느 정도를 말씀하시는 걸까요?
음, 어, 로니콜먼 <laughs> 걱정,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그 정도면 뭐 이걸 보는 사람들은 어차피 뭐 관계는 없을 것 같긴 하네요. <laughs> 아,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질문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촬영도 이렇게 협조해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제가 감사합니다.
보통 그리고 아까 대표님 저랑 저 얘기할 때 저희 진짜 광고 이런 건 아닌데 대표님이 이걸 보는 분들 특정 기간 동안 세일을 해주신다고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그죠?
네, 네, 맞아요. 제가 쉬는 날을 반납해서라도 네, 할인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관아사의 유튜브 보고 찾아오시는 분들은 저희가 삼십 퍼센트 할인을 도와드리는데, 네, 삼십 퍼센트 할인 도와드리는데 많이는 못 해드리고요.
네네. 삼십 퍼센트? 네.
이 영상 올라가는 날짜 기준으로 두 달 정도만 저희가 이벤트 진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달. 어, 근데 두 달 동안 너무 많이 오면 어떡해요?
그럼 뭐 계속 일해야죠. <laughs>
<laughs> 자, 어느덧 두피 문신을 받고 시간이 조금 흘렀어요. 그날 원래 촬영을 하고 바로 후기를 남기려다가 그래도 너무 빠르니까 일주일 정도 지켜보고 여러분들한테 후기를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시간이 좀 흘러서 영상을 찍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거, 두피 문신 그래서 효과가 있냐 없냐를 물어보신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어차피 내 돈 내산이고 망했으면 아 진짜 망했으니까 여러분들은 생각해보셔라, 진짜 두피 문신 할 사람 생각해보셔라 라고 할 것 같은데 난 괜찮았어요 솔직히. 왜냐면 제가 M자가 좀 있어요. 이게 사진을 <laughs> 보이다시피. 근데 두피 문신을 받으니까 V자였던 게 지금처럼 이렇게 일자로 바뀌니까 그게 저는 기분이 제일 좋았어요. 봐봐. 그래서 나는 이렇게 지금 이마가 약간 일자가 된 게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티가 나냐 안 나냐 요것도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문신을 받았다 하고 가까이서 한번 봐라 이렇게 하면 티가 나요. 멀리서 보거나 그냥 뭐 문신했다 얘기 안 하면 티가 안 나는 정도? 그리고 한 가지 조금 우려되는 거는 저 같은 경우는 숱이 좀 있어요. 그래서 문신을 받아도 그렇게 티가 안 나는 거일 수도 있는데 숱이 아예 없는 분들 있잖아. 그런 분들은 두피 문신을 했을 때 조금 더 티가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돈값 하냐 물어보신다면 저는 만족한다 했잖아요. 제가 헤어라인이랑 구렛나루에서 정확하게 부가세 포함해서 백삼십이만 원 결제하고 나왔습니다. 뭐 저는 뭐 행사를 했나 봐요. 그래도 뭐 백만 원대에 거의 뭐 영구적인 시술로 커버가 된다고 하면 저는 괜찮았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업체 컨택부터 시술 과정, 가격, 후기까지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 평소에 두피 문신이 궁금하셨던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음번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아래 댓글 남겨주세요. 이상 관화살 정원이었습니다. 안녕!